이곳은 태양과 달이 존재하기 전 나무의 시대라고 불리는 이 세계의 가장 서쪽 불사의 땅발리노르입니다아 그럼 이쯤에서 발리노르가 뭔지 모르는 분들은 상단의 링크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우 정확하시네요 자 그럼 다시 시작할까요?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고 혼자서 종이배를 만들고 있는 갈라드리엘의 꼬꼬마 시절인데요 하지만 아이들의 진상짓으로 <laughs> 그녀의 배는 침몰해버리고. <laughs> 그녀의 오빠 핀도르의 등장으로 상황은 정리가 됩니다. 오빠 핀도르는. 이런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하다가 자리를 떠나고 저 멀리 발리노르의 두나무, 텔페리온과 라우렐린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악의 근원, 모르고스가 발리노르의 두나무를 말려 죽이고 세상의 빛을 없애 다시 한번 어둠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엘프 군대는 모르고스를 때려잡으러 발리노르를 떠나 위험천만한 가운데 땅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모르고르와 수백 년간 전쟁을 하게 되는데, 불사의 존재 엘프들은 수많은 죽음을 경험하고, 모르고스는 패배하여 네. 종족을 감추었지만, 뒤를 이어 모르고스의 수제자 잔인한 마술사 네. 사우론이 그 자리를 사우론. 이어가게 됩니다. 갈라드리엘의 오빠 핀도르는 사우론을 찾아서 죽이겠다는 맹세를 하였지만, 그녀는 사우론의 상징을 발견하는데요.

하지만 갈라드리엘은 맹세를 지키기 위해 강행군을 이어가게 됩니다. 결국 사우론의 흔적을 찾게 되는데 짱구와 그녀는 말릴 수가 없었고 Every... 그곳에 숨어있던 리스토르크! 트롤을 만나게 enemy is vanquished. I can never return. 막타도 귀엽게 야! 하지만 대원들은 눈투르리고 나발이고 간에 더 이상 갈 수가 없다며 보이콧을 선언합니다. Then you shall do so alone. 길을 지나던 인간 사냥꾼들이 요즘 세상은 흉흉하다며 갈 길을 가고 있는데 그들이 사라지자 위장을 걷어내고 털발 혈통의 호비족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호빗들은 큰 사람이라 불리는 인간들을 비해 그들만의 공간에서 오손도손 살고 있었는데요. 네, 다크 호빗 이들의 지도자 사독입니다. 그리고 이 호기심 가득한 눈빛의 여자 호빗 놀이인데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어떤 포지션인지 대충 아시겠죠? 하이엘프들의 도시 림론에서 팔자 좋은 엘프 한 명이 무언가를 쓰고 있습니다. 이 엘프는 바로 엘론드입니다. 왕자의 게임에서 에다드 스타크의 젊었을 때의 역을 맡았던 배우입니다. 엘론드는 버선발로 누군가를 맞이하는데 북쪽에서 돌아온 그녀를 반갑게 맞이하고 하지만 그녀는 다시 한번 왕에게 군대를 모아 사우론을 잡으러 가겠다고 말합니다. It was not your c o m p a n 부간들의 항명이 아니라 린돈 왕 길갈리드의 명령으로 돌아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 다시 호빗 마을로 돌아와 노리는 그녀의 어머니에게 라고 말하자 다크호빗 어머니는 엘프는 숲을 지키고 드워프는 광산에 인간은 밭이 있다며 그녀에게 자신의 길을 벗어나지 말고 그냥 얌전히 있으라고 하는데요. "Go on. Help your 노리는 발길을 돌려 밖에서 몰래 따온 가위를 건네줍니다. They 린도네의왕 길갈라드는 사우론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복귀한 엘프들에게 화관을 씌워주며 드디어 전쟁이 끝났음을 선포합니다. 아니 대 저기 사우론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왕 면전에 대고는 그럴 수가 없었고. 그날 밤 핀도르의 무덤을 찾은 그녀는 t e n I'm to l e 하지만 앨런드는 이제 그만하라며 발린노르로 돌아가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 살라고 한다. 중간계 남부 모르도르 지역의 티라라드 마을입니다. 딱 봐도 마을 사람들과 별로 친하지 않 후드를 뒤집어쓴 두 명이 술집으로 들어서는데요. 이 마을은 전쟁 당시 모르고르의 편에 섰던 인간들이 살던 마을이라 특별관리구역으로 그곳에 파견나온 감시병 엘프 아론 디르였습니다. 그는 이곳을 감시하며 주기적으로 사람들에게 보고를 받는데요. 포이즈넹? 무슨 포이즈넹이요? 그냥 단순히 풀떼기가 죽었다며 별일 아니라고 말하고 마을 사람들은 전혀 협조할 마음이 없어 보이네요. 젊은 친구가이러라 마치 사우론을 지지하는 듯한 발언을 하고. 술집 주인이 주먹부터 날라 갈 수도 있겠죠? 여하튼그는 뒷문으로 나와 여성미가 넘치는 그녀에게 다가갑니다. 어, 뭐냐? 둘이 수상해. 사실 그는 인간에게 사랑에 빠져 있는데요. 감시병들은 왕국으로부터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 전초 기지의 병력을 해산하고 복귀하라는 명령을 받게 되는데요. 아론 디에르는 마지막으로 초소에 올라가 마을을 바라보는데 대장이 나타나 이곳 주민들은 전쟁이 났을 때 모르고스의 편에 줄을 섰던 인간들이라며 아주 본성이 태어날 때부터 나쁜 놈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이곳 마을에 하나밖에 없는 치료사였고 이름은. 브로윈입니다. 아들 세호는 어젯밤 바닥에 지들 때문에 한숨도 못 잤다며 투정을 부리는데 그때 누군가 찾아옵니다. 아 드디어 사랑 고백? 아그 순간 아들이 나타났네요. 마을 주민이 찾아와 동쪽에 다녀온 뒤로 소가 이상하다며 치로사인 그녀에게 자문을 구하는데요. 껄쭉한 초코요가 나오고 불길한 기운을 느낀 아론디르는 그곳을 조사하기로 떠나고 그녀 역시 동행하기로 합니다 엄마가 떠나자 세우는 친구와 함께 마구간에 들리는데요 남의 집 가정사에 관심이 많은 친구는 아버지가 남긴 상자를 열자 그곳에 부러진 검이 있었습니다 길갈라드는 엘론드에게 새로운 프로젝트가 있다며 켈렌 브림보르 영주를 만나라고 하는데요 갈라드리엘은 동료들과 함께 서쪽의 발리노로로 떠나고 있습니다. 불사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모든 무장을 해제해야 하는데 동료들은 이미 엘프 뽕에 취해 있고 그녀는 자신의 끝나지 않은 미션을 마무리하기 위해 런을 해버립니다. 그 시간 하늘에서는 유성이 떨어지고 노리는 떨어진 유성을 발견하는데 그곳에는 불타지 않는 빤스를 입은 한 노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